우리가 함께 읽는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말씀입니다. 15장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죠. 성경의 계시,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성경 계시를 우리가 말할 때 가장 찬란하고 가장 밝게 빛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이 때에 대해서는 여러 복음서의 증언들도 있고 또 서신서들의 또 이 복음서들에 대한 많은 해석들을 우리에게 풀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2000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상세하게 알게 되는 걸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관계에서는 마치 우리가 직접 그 현장에서 보고 있는 듯 생생하게 그 기록들을 우리에게 기록을 통하여 남겨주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스도의 부활, 그것이 교회의 진정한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이고 여기에 모든 구원의 이야기가 여기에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럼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때로부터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세하게 알기 어렵고 특별히 하나님의 창조하신 사실의 관계에서는 성경이 아주 간략하게 우리에게 보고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방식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게 될 때도 대략적으로 이러이러한 일들이 있게 될 것이다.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본 바가 있어요. 감람산 강화라는 걸 통해서 어떻게 주께서 오시게 될까, 그리고 그 일이 있기 전 어떠한 징조들이 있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지만 그런 구체적인 것들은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주님의 죽음과 부활과 관계에서는 아주 그 현장에서 직접 보듯이 자세하게 기록을 해주고 이 복음서에 대한 진정한 해석은 서신서들을 통해서 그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예수님께서 하셨던 모든 행적에 대한 의미는 다른 바울 서신서들이라든지 여러 서신서들을 통해서 복음서를 해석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세하게 알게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간 이 마가복음 15장의 내용은 금요일 새벽에서부터 어떤 일이 긴박하게 있었는가에 대해서 쭉 소개해주고 있죠. 산헤드린 공회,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최고 기관에서 예수님을 처형할 그런 죄목을 찾고 찾아서 아무리 찾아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 신성모독죄라고 하는 것을 더씌워서 그는 사형을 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언도를 내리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로서는 로마의 속국 아래 있었기 때문에 사람을 함부로 죽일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들이 한 일이 뭐냐면 당시 총독이었던 빌라도 법정으로 급하게 이 예수님을 데려간 겁니다. 그래서 그 총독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 유대법으로는 이 예수는 죽이는 그런 법에 해당이 되는데 그걸 허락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빌라도가 신문을 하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예언했던 것처럼 마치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아무런 말씀도 응답하지 않으시게 됩니다. 이 빌라도는 알았어요. 예수라고 하는 그 사람은 결코 죄를 지어 죽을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의롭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결국 어떻게 기울어지느냐? 무리들이 선동하고 민란이 일어날 것과 자신의 그런 통치에 대하여 오점을 남길까 봐 결국 무리들의 만족을 위해서 예수를 처형하도록 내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때 늘 고백하듯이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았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넘겨지니까 로마 군병들에 의해서 말할 수 없는 채찍으로 살점이 떨어져 나가듯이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게 되죠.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온갖 희롱과 조롱으로 인하여 견딜 수 없는 그런 고난을 당하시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나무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라고 언덕 올라가는데 올라갈 수가 없게 되니까 때마침 아주 멀리 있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곳에 함께 그 현장에 있게 될 때 그로 하여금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합니다. 그에 대한 기록, 구레네 사람이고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이렇게 소개되죠. 왜 이런 이름이 특별히 소개됐을까? 그 사건으로 등장했던 그 인물이 훗날 시간이 지나면서 로마 교회의 아주 중요한 인물로 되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로마서 16장 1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구레네 사람과 함께 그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간 그의 가족, 그의 아들들이 로마 교회의 아주 중심적인 인물이 됐다. 이 말은 그가 그렇게 등장하더니 그의 삶이 이 사건으로 인하여 큰 변화를 겪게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 오르신 예수님은 포도주를 거절하시고 마침내 우리 시간으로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나무 위에는 제표가 붙어 있는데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이름이 여러 나라 말로 기록이 됐고요. 그분이 입으셨던 옷은 제비를 뽑아 나누었습니다. 이것도 성경의 예언대로 된 바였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달리신 양옆에는 강도 두 사람이 매달려 있게 되었습니다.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변화가 있어요. 이 마가복음에서는 둘 다 그리스도를 욕하는 일에 참여를 하지만 다른 복음서를 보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한 사람은 돌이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낙원에 자기를 있게 해달라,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하는 간구를 들으시고 예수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좌편, 우편 중에 있는 한 강도는 그는 구원을 받는 놀라운 결과를 맞게 되죠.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많은 지나가던 사람들은 아니 네가 성전을 사흘 만에 짓는다고 하더니 어떻게 된 거냐? 네가 너를 구원해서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이렇게 요구합니다. 성전에 사흘 만에 짓는다는 이야기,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서 구원받는 자들로 하여금 참성전, 곧 교회를 세우시겠다 하셨던 그 뜻인데, 그 말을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던 사람들은 그대로 비꼬아서 조롱하듯이 예수님을 향하여 그런 말을 하게 되죠. 종교 지도자들은 잘됐다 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지가 남은 아무리 구원했는지 모르지만 결국 자기 자신은 구원도 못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네가 만약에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우리가 그걸 믿을 거다, 이렇게 말하면서 조롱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여기는 사탄의 아주 강력한 공격이 숨어 있는 겁니다. 사탄이 그는 알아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게 되면 자기가 어떠한 치명적인 결과를 얻게 될까를 알기 때문에 계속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부추기는 거예요. 조롱하게 만들고 뭔가를 증명하게 만들고 그 죽음에 이르지 않도록 어떻게든지 능력을 행할 것을 촉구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처음부터 그런 말씀하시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러 왔다. 내가 온 것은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나를 너희에게 주기 위해서 왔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처럼 주님은 묵묵히 십자가를 향하여 하나도 거절하지 않으시고 그 걸음을 걸어가시게 되는 겁니다.
마침내 6시간 동안 매달려 계셨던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서 여러 말씀을 남기시고 운명하시게 됩니다. 온 땅에는 어두움이 임했어요. 그리고 성소 휘장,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았던 그 휘장, 대제사장이라도 1년에 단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었던 그 휘장이 찢어지게 되면서 히브리서에서 말하기를 이제는 성소로 들어갈 담력을 얻게 되었다. 새롭고 산 길이 우리에게 활짝 열리게 되었다. 이렇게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든지 더 이상 제사장이 필요 없이 만인이 제사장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그분의 은혜를 힘입는 그런 삶이 이루어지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무덤이 열리기도 했어요. 부활, 죽었던 사람이 다시 부활하는 그런 사건들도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죽음과 함께 있었던 여러 일들이었어요. 그리고 그에 대한 장사를 진행했던 인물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특히 우리가 이런 말씀도 언제 살펴봅니까? 고난주간, 그리고 또 부활주간 앞두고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쭉 살펴보는데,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말씀의 순서에 따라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또다시 함께 읽고 되새겨 봅니다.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서 1장 18절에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하다라는 말과 반대되는 말은 지혜 있다라는 말이죠. 고린도서 1장 30절 말씀에 보면 예수는 하나님에게서 우리에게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가 되셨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지혜가 되셨다 하는 말은 세 가지로 풀어줘요. 하나가 뭡니까? 하나는 그분은 우리의 구원함이 되셨다. 그분은 우리의 의로움이 되셨다. 그분은 우리의 거룩함이 되셨다. 이것이 참 지혜의 내용으로서 주님의 그 죽으심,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유익을 주었는가를 우리에게 밝히 가르쳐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구원의 전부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까를 보여주는 하나의 가장 좋은 표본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주께서 앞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가셨던 그 고난을 통해서 마침내 부활의 영광을 얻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도 우리에게 여러 시련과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것이 장차 비할 수 없는 영광으로 바뀌게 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면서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십시오. 그리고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내가 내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되뇌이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신실한 걸음으로 주님을 잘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며 힘써 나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새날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을 드리며 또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고 교훈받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 구원의 전부라고 하는 것을 언제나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표본임을 언제나 저희 마음에 깊이 간직하며 살게 하시기를 바라옵나이다. 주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삼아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그 고난을 통하여 영광을 얻으셨던 것처럼 저희가 그리스도를 따라가면서 이 땅에 당하는 여러 시련과 어려움들을 낯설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그로 인하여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것이 장차 비할 수 없는 <clears throat> 놀라운 영광으로 바뀌게 될 것을 믿음으로 기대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믿음의 걸음 신실하게 걸어가는 복된 성도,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